수능 절대평가 과목 중에 하나인 한국사, 필수 응시 과목이기도 해서 사실은 반영하는 그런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적을지라도 어떻게 보면은 또 중요하게 활용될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하죠. 한국사를 반영하는 대학들은 사실은 그 반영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정시를 앞두고 어떤 식으로 대학별로 반영이 되는지 좀 미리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원점수 기준으로 한국사는 40점에서 50점 사이가 1등급, 또 35점에서 40점까지가 2등급, 이렇게 구간별로 등급이 나뉘게 됩니다. 전체 50점 만점으로 진행이 되고요. 총 9등급으로 등급이 부여가 되죠. 한국사에 대한 기본 소양을 평가하기 위한 문제로 출제가 된다라고 하고 주로 핵심 내용 위주로 출제되는 것이 이제 한국사 출제 경향인데요. 0.1점 차이로도 사실 정시는 당락이 갈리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 한국사 같은 경우에도 내가 같은 점수라 하더라도 좀 유리하게 반영되는 대학이 있고 아닌 대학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제 정시 전략을 세울 때 이런 한국사 성적을 어떻게 반영하는지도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요. 영어 절대평가인 영어와 마찬가지로 한국사도 등급별로 환산 점수를 부여해서 반영하는 학교도 있고요. 또 가산점을 부여하는 대학도 있고 또 감점으로 처리를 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우선 서울권 상위 15개 대학, 즉 15개 대학을 기준으로 보면은 대부분의 대학들은 한국사를 가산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는데요. 15개 대학 중에 이렇게 가산점, 한국사의 가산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대학들은 총 8개 대학이 있습니다. 어떤 대학들이 있는지 이제 우리가 차차 살펴보기로 할 거고요. 이런 대학들의 이제 가산점을 부여하거나 감점을 하거나 등급별 환산 점수를 부여하거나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을 했을 때 대부분 이제 3등급에서 4등급까지는 사실 크게 불이익이 없다라고 보여져요. 보통 3, 4등급 선까지는 동일한 가산점, 감점 없는 그런 가산점을 부여하거나 감점이 없거나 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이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학교가 있는데 동국대 같은 경우는요, 이 한국사 반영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동국대는 2등급부터 반영하는 점수 차가 감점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은 동국대를 정시로 지원하려고자 하는 학생들은 한국사 2등급 이내여야 유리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시고요.
1등급에서 4등급까지 가산점의 차이가 없는 학교는 어디냐라고 봤을 때 서강대, 성균관대, 연세대, 중앙대의 경우 이 4개 대학이 모두 한국사 1등급부터 4등급까지의 점수차가 없어요. 동일하게 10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아, 내가 4등급을 받았어 라고 하면 오히려 한국사 점수로는 동국대가 연세대보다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성균관대는 이제 5등급부터 점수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5등급 이하부터 성대는 1점씩, 서강대와 중대는 0.4점씩, 연세대는 0.2점씩 낮아져요. 그러면 이 4개 학교 중에서도 한국사에 대한 반영이 좀 높은 학교가 성균관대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4등급 이하였을 때 이야기죠. 그러면 이 4개 대학 중에 4등급 이하를 받았을 때 가장 한국사의 영향력이 미미한 학교는 어디냐라고 하면 0.2점씩 낮아지는 연세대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1등급에서 3등급까지, 1등급에서 3등급까지 가산점의 차이가 없는 학교는 숙명여대, 외국어대, 한국외대의 두 개 교인데요. 숙명여대는 등급을 일정 구간으로 나누어서 가산점을 부여하는 방식이에요. 즉 1등급에서 3등급까지는 3점, 4등급에서 6등급까지는 2점 이런 식으로 가산점을 더 주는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전체 점수에서. 그래서 숙명여대에서 한국사 3등급까지 지원한다라고 하면 보통 한국사 1등급 받은 학생하고 동일하게 가산점 총점에서 3점이 부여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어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이 아닌 자연계열에서만 응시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인문계는 이렇게 가산점을 주지만 자연계열은 한국사 응시했다라는 것만 확인해서 이제 자격 요건을 충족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숙명여대는 1에서 3등급까지가 3등 이런 식으로 구간으로 정해져 있었고요. 지금 이제 한국사 점수를 반영하는 외대 인문계열은 사실은 조금 점수가 떨어지는 방식인데 3등급까지 전체 10점을 다 주고요. 4등급부터는 0.2점씩 감점을 해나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고려대와 이화여대는요, 계열별로 이 가산점에 있어서 차이를 두는 학교예요. 인문계열은 3등급까지는 감점이 없는 만점이 주어지고요. 자연계열은 4등급까지 만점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는 고려대와 이화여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나는 인문계야 라고 한다면 한국사는 3등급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자연계열은 4등급 이하까지 내려가면 안 되겠죠.
고려대 같은 경우에 3등급까지는 전체 10점 만점이 부여되고 또 4등급부터 8등급까지는 구간별로 0.2점씩 등급별로 이제 감점이 들어갑니다. 또 자연계열은 4등급까지 전체 10점 만점으로 들어가고요. 5등급부터 8등급까지 0.2점씩 똑같이 이제 차이 감점이 진행이 되죠. 이화여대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3등급까지 10점 만점이고요. 4등급부터는 0.2점씩 낮아지다가 8등급부터 이제 9점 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고려대와 이대는 이 등급선까지는 만점, 그 이후부터는 0.2점씩 차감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사의 가산점을 이렇게 반영하거나 등급별 환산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 외에 감점을 적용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점을 적용하는 대학은 서울대와 시립대, 한양대의 3개 학교인데요. 서울대는 1등급에서 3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 정시에 이제 수능 환산 점수를 가졌을 때 한국사가 3등급 이내까지야 그러면 거기서 감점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4등급부터는 0.4점씩 한국사 등급으로 인한 감점이 발생을 하니까 서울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한국사가 3등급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겠죠. 시립대 같은 경우는 1등급에서 4등급까지 감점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4등급까지 한국사 등급이 나온 학생들은 감점이 없는데 4등급 이하 5등급부터는 2점 차이로 감점이 돼요. 감점폭이 꽤 크죠. 2점이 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시립대를 들어가는 학생들은 무조건 4등급 안까지는 한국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양대는 계열별로 이런 감점의 차이를 다르게 적용하고 있는데요. 인문이나 상경계열 같은 경우에는 1등급에서 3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습니다. 4등급 이하로 내려갈 때는 0.1점씩 감점이 벌어지니까 사실은 감점폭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체 0.1점에서도 당락이 결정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3등급까지 한국사 등급을 받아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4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어요. 그리고 4등급 이하부터는 역시나 0.1점씩 감점이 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감점이 적용되는 대학의 기준이, 그러니까 학교로 따지면은 이제 서울대는 3등급, 한양대도 3등급, 시립대가 4등급 이렇게 구간 내가 감점 당하지 않는 그 제한 범위가 좀 다르구나라는 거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한국사의 반영 비율이 전체 이제 정시 성적을 환산했을 때 일정 비율의 반영이 정해져 있는 대학도 있습니다.
건대와 경희대, 동국대, 인하대의 4개 학교가 이런 방식인데요. 지난해까지는 이제 동국대가 가산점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동국대가 올해 정시부터는, 그러니까 2020학년도 정시 전형부터는 한국사의 반영 비율을 정해놓고 이제 반영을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요. 전체 수능 비율을 100%로 두고 국수 영탐과 한국사 역시도 일정 비율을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사를 그러면 일정 비율로 반영할 때 어떻게 반영을 하죠? 라고 한다면 등급별 환산 점수를 여기서 부여해서 반영을 하는 것입니다. 네 개 교 모두 한국사가 전체 100% 중에 5%의 비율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점수 전체 총점을 낼 때 총점의 5%가 한국사 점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건국대학교는 1등급에서 4등급까지가 총 200점을 적용을 해서 4등급까지 받은 학생들은 이제 5%에 해당하는 200점을 다 받는 거고요. 그리고 5등급부터는 환산 점수가 낮아지는 방식이죠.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인문계는 3등급, 그리고 자연계는 4등급까지 전체 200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는 이제 2등급부터 낮아지는 방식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처음에 동국대가 오히려 한국사 반영이 크다. <laughs> 그래서 다른 대학보다 동국대는 한국사가 2등급 이하로 떨어지면 불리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것인데요. 동국대가 2등급부터 등급이 환산 점수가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1등급은 200점을 다 받고 2등급은 198점, 3등급 196점 이렇게 2점 차이로 벌어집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만만치 않네. 동국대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한국사는 1, 2등급이 나와줘야 되겠네 라는 생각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하대는 계열별로 나누어서 인문계는 4등급까지 50점, 그 다음에 그 밑에서부터 5점씩 45점 뭐 이렇게 7에서 9등급까지는 전체 40점 이렇게 구간별로 환산 점수를 정해주는 방식인데요. 자연계열은 5등급까지, 인문계열은 4등급까지 전체 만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체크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상위 15개 대학을 제외한 수도권의 대학 역시 한국사를 가산점으로 반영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명지대나 한신대는 6등급까지 만점을 부여하는 방식이고요. 성결대와 수원대는 5등급까지 한국사 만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죠. 광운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상명대, 을지대, 한국항공대, 한성대는 한국사 4등급까지, 또 단국대, 삼육대, 서경대, 서울과기대, 서울여대, 세종대는 3등급까지 만점을 부여하고 있어서 한국사 등급에 따라서도 사실은 미묘하게 이렇게 내가 유리한 학교와 불리한 학교가 나뉠 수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정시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되는 것이고, 수능 성적이 나오고 나면 또 이런 부분을 체크해서 나에게 유리한 지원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 가톨릭대, 홍익대는 계열별이나 캠퍼스별로 한국사를 차등 적용하는데요. 가톨릭대 인문계열은 4등급까지 10점 다 주고요. 5등급, 6등급까지는 9점, 또 7에서 9등급까지는 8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죠. 자연계열은 5등급까지는 다 만점, 그리고 6, 7등급부터는 점수가 떨어지는 방식이고요. 세종 캠퍼스, 그러니까 홍익대 서울 캠퍼스 말고 세종 캠퍼스는 또 한국사를 적용하는 방법이 서울 캠퍼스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홍익대 세종 캠퍼스는 5등급까지는 다 10점이고 6등급부터는 0.1점씩 감점하는 방식으로 적용이 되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점을 적용하는 곳은 이제 경기대나 경인교대, 국민대, 아주대 등이 있고요. 모두 4등급 선까지는 감점을 받지 않으니까 대부분 한국사는 일부 대학을 빼놓고는 인문계는 3등급, 자연계는 4등급 선까지 받아두면 크게 불리한 점은 없겠다. 이렇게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교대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를 어떤 가산점이나 감점, 또 환산 점수로 활용하지 않고 최저 기준으로 활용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서울교대를 지원한 학생들은 한국사 4등급 이내라는 조건을 충족해야 합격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서울교대를 지원을 했는데 서울교대를 지원하고 요번에 한국사 시험을 잘 못 봐서 5등급이 나왔다 그러면 서울교대 다른 수능 성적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서울교대는 탈락하게 되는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시에서 최저 기준으로 활용이 되는 것이 한국사 4등급 이내이기 때문에 서울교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4등급 이내여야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시양명이었습니다. 마이크 켜져 있는 거 맞죠, 지금?